안녕하십니까. BMW 자유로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주운 대리입니다. 어, 오늘도 출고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오늘도 또 시리즈긴 합니다. 오 시리즈 순수 전기차 i5 eDrive 사십 엠스포츠 모델입니다. 어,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나 인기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이번 영상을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파이브는 총 네 가지 trim이 있습니다. eDrive는 후륜, xDrive는 사륜이죠. eDrive 사십 베이스, eDrive 사십 엠스포츠, xDrive 사십 엠스포츠, xDrive 사십 엠스포츠 프로, 이렇게 총 네 가지 trim이 있고요. 이렇게 eDrive 후륜 엠스포츠 모델은 구천오백칠십만 원이고요. 어, 배터리 용량은 팔십삼 점 오 킬로와트, 출력은 삼백사십 마력, 제로백은 무려 육 초나 됩니다. 많은 분들이 충전하는 시간을 궁금해 하실 텐데 급속 충전 팔십 퍼센트까지 약 삼십 분밖에 안 걸리니까 장거리 운행하실 때는 충전하면서 뭐 휴게소 들리셔서 화장실이나 뭐 간단한 뭐 음료나 뭐 식사하셔도 충분한 주행 키로수가 나옵니다. 완속은 보통 약 여덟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비는 사 점 육 킬로미터고요. 가장 중요한 일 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사백사십일 킬로미터고요. 충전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주행 가능 거리는 이렇게 떠 있습니다. 어, 배터리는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날이 좋을 때는 이렇게 오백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어, 오늘 고객님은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신 법인 고객님이시고 진짜 정말 우연히 제가 살고 있는 부천 상동역에서 어, 사업을 하고 계셔가지고 진짜 신기했습니다. 어, 대표님 사업장 건물에 제가 다니는 또 헬스장이 있어서 굉장히 기분 좋게 좀 재밌게 상담을 했습니다. 전기차를 타고 계셔서 전기차에 대한 거부감은 없으셨고, 어, 타 브랜드와 비교, 어, 시승해 보시면서 아이파이브를 선택을 하셨고요. 아이파이브를 결정하셨을 때도 또 다른 딜러사와, 어, 비교 후에 결정을 해주셨습니다. 리스 상품을 이용을 해주셨고, 어, 리스도 보증금이나 뭐 선납금, 잔존 가치에 따라서 뭐 금액대가 달라지기 때문에 월납입금이 달라지기 때문에 고객님께 유리한 부분으로 설명을 드려서 warranty 연장까지 해주셨습니다. 믿고 선택을 해주시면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고객님께 좀 좋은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이파이브의 가장 큰 장점이 배터리 제조사가 삼성 에스디아이죠. 고객님께서도 믿고 결정을 하시는데 이 제조사가 삼성이라는 점이 좀 작용을 하긴 했습니다. 어, 전면부 보시겠고요. 외내관 디자인은 오 시리즈 내연기관 차량과 거의 똑같습니다. 몇 가지 차이점들이 있는데 친환경차라는 각인이 이제 BMW 엠블럼에 이렇게 블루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Adaptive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진짜 adaptive 엘이디 라이트가 진짜 신기하게 알아서 되게 영리하게 잘 조절을 해줍니다.
보시면은 Iconic Glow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측면부는 휠은 십구 인치 aerodynamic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오이공 엠 스포츠와 다른 점은 블루링인데 이 블루링과 블루 캘리퍼 조화가 상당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측면부 사이드 스커트 부분도 블랙 high glossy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썬팅은 비반사 필름인 더 스미스 베가를 해드렸습니다. 당연히 추가금은 없이 제로로 제가 잘 해드렸습니다. 후면부 보시겠습니다. 후면부는 호불호가 좀 나뉜다고 하는데 저는 진짜 호입니다. 호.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오 시리즈 내연기관과 다른 점이 바로 트렁크인데요. 사백구십 리터로 내연기관과 삼십 리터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트렁크 하단부를 보시면 이 히든 스페이스 공간이 있기 때문에 큰 차이는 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내 공간은 이제 오이공 모델과 동일한 가죽인 베간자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오이공 아이와 다른 점은 four zone 에어컨 시스템과 sunblind 부분이 다릅니다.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차별화를 두는 게 맞죠. 실내 공간에서도 오이공 아이와 다른 부분이 바로 gear selector 부분이고 iDrive 컨트롤러가 크리스탈 소재로 되어 있어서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냅니다. 아이 파이브의 장점을 정리를 해보면 너무 많지만 내연기관과 같은 어, 디자인과 시트 디자인, 일 회 충전 시 사백사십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고 주행 성향에 따라 다르지만 날이 좋을 때는 오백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고요. 전기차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이 회생제동 시스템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데 아마 직접 시승해 보시면은 다릅니다. 타 브랜드 차량보다 주행 시 이질감이 많이 없는 놀이기구 타는 느낌이 아닌 BMW 내연기관 주행 질감과 비슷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전기차보다 묵직한 느낌은 좀 있지만 밟을 때 굉장히 경쾌한 느낌도 있어요. 비엠더블유는 바퀴가 굴러갈 때 정말 큰 진가를 발휘하기 때문에 꼭 시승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이공 엠 스포츠 모델과 약 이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지만 실제 할인 프로모션을 적용을 받으면 격차는 굉장히 줄어들고요. 일 년 동안 무제한 충전 카드도 제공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충분히 좋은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만큼 아이 파이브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고객님이 오셔서 고객님 인터뷰하고 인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차량이거든요. 네, 안녕하십니까. 혹시 그 아이 파이브를 선택하신 그런 이유가 있으실까요?
배터리가 첫째, 삼성 국내선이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것도 마음에 들었고, 그다음에 이제 또 디자인, 디자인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 벤츠나 이런 거 다른 거 보면은 좀 단순하고, 예, 이제 이 비엠더블유가 모델이 디자인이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또 차도 대체적으로 또 안정적이고, 그래서 이제 뭐 비엠더블유를 이제 선택하게 된 거죠.
맞습니다.
혹시 그러면은 이제 수많은 딜러들이 있었는데 최주운 대리를 선택해 주신 <laughs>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
예, 예, 예. 뭐, 뭐, 다른 딜러분들도 뭐 다 친절하시겠지만은, 그래도 또 최준 대리님이 모든 걸 이제 차에 대한 것도 자세하게, 어, 잘 브리핑을 잘 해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친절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좀 믿음이 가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선택하게 됐고, 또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또 할인을 또 많이 해줘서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출고까지 이렇게 인연으로 이루, 이어졌는데 어, 출고 후에도 지속적으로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예,
관리해 드릴 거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사업 더 번창하시기를 진심으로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어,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키를 갖고 소지하신 상태에서 이 아래쪽으로 발을 넣었다가 이렇게 빼주시면, 빼주시면은 열립니다. 그리고 오 시리즈 내연기관과는 다르게 이렇게 아래쪽에 히든 스페이스 공간이 있어요. 네, 어, 그건 충전기입니다. 가정용 충전기고, 네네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쪽에 히든 스페이스 공간이 있으니까 짐 같은 거 혹시 안 보이고 싶은 거 그런 거 있으면 넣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요거는 뭐 소정의 선물이고, 어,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또 연락 주세요. 제가 우산이나 다른 용품들은 끝까지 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는 이따 제가 등록을 해드릴 텐데 요거는 충전 카드예요. 네, 일 년 무제한 충전 카드고 요걸로 이제 일 년 동안 충전하시면 되는데, 차제비 어플에 보시면은 거기에 충전하는 뭐 충전기 뭐 지역마다 다 뜨거든요. 그거 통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전기차다 보니까 냉방과 난방에 좀 예민해요. 그래서 어, 어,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키로수가 많이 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최대한 좀 난방 같은 경우나 냉방 같은 경우는 좀 덜 해주시는 게 좋고, 제일 많이 하는 게 요 버튼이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형님? 네. 그리고 요거를 켜주시고 지금 보면은 요게 낮추는 거예요. 네. 낮추는 거고 켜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켜져 있는 거고, 이거는 그 풍량구를 닫는 거예요. 풍량 그 바람 나오는 구멍을 닫는 거예요. 이게 네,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바람 나오는 그런 에어 벤트 부분이 이렇게 약간 숨겨져 있어요. 안쪽으로. 손 한번 대보시겠어요? 바람 나오죠. 근데 이거를 주게 되면 이쪽 안 나와요. 그쵸? 네. 요즘 같은 날씨는 더우니까 켜주시면 되고, 이건 비상등인데 약간 터치식인데 약간 압력이 좀 강해져야 돼요. 눌러보시겠어요? 네, 한 열 번 정도 안쪽에서 깜빡이다가 열 번 지나면은 이제 네, 자동으로 이렇게 바뀌거든요. 네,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 이 부분은 가장 많이 쓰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기어 내리는 거 혹시 아실까요? 기어? 네, 내리는 거. 요거, 요거를 내려주시면 이거예요. 네. 여기서도 우회전입니다. 네. 여기서 잠깐 세워주신 다음에, 예, 여기서 주차 한 번만 해주세요. 제가 하이패스 등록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i5 eDrive 사십 엠스포츠 모델 출고를 완료하였고요. 내연기관뿐만 아니라 전기차도 좋은 프로모션 적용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BMW 구입 문의는 최주운 대리에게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